네, 이번 교안은 초급의 대표적인 문법 중에 하나죠. 니까에 대한 교안입니다. 자, 학습 목표 보도록 하겠습니다. 니까를 이용해서 이유를 말할 수 있다. 네, 괜찮죠? 그리고 여기에 이런 거 사소한 거는 좀 들어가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자, 도입부. 지난 시간에 배운 내용 은 것 같다를 배웠네요. 그래서 가벼운 질문한다 라고 했습니다. 뭐 큰 문제 없고요. 자, 그 다음 도입 부분의 대화 내용을 한 번 더 제시하여 오늘 배울 목표 문법을 노출시킨다 해서 여러분 다시 선생님 옷을 봐요. 두꺼운 옷이에요. 연결되죠? 좋습니다. 선생님은 왜 두꺼운 옷을 입었죠? 추워요. 맞아요. 선생님은 추우니까 두꺼운 옷을 입었어요. 실제 이제 수업할 때는 여기 추우니까 노출하는 부분을 조금 천천히 말하거나 억양을 조절해서 강조해서 말하겠죠. 선생님 뭐라고 했죠? 추우니까 라고 했어요. 맞아요. 여기에서는 니까는 어떤 의미일까요? 오늘은 니까를 배울 거예요. 오케이, 괜찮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니까에 대한 의미 설명으로 앞에 내용이나 뒤에 오는 내용이 이유나 근거를 나타낸다 라고 했는데 그냥 이유 이렇게 딱 써도 됩니다. 그래서 너무 어려울 수 있고요. 네, 문장도 적절한 것 같고요. 자, 그 다음 네, 뭐 다른 건 다 괜찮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니까에 대한 그 의미 설명이 끝났으니까 니까에 대해서 이제 조금 더 그 연습을 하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 니까에 대한 의미 설명으로 두 개를 줬네요. 그냥 요렇게 단순히 배가 고프다 밥을 먹는다, 배가 고프니까 밥을 먹는다. 오케이, 괜찮네. 요렇게 한 두세 개 정도 주는 거 괜찮습니다. 오케이, 괜찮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연습 문제에서 여러분 여기에 보면 이 사소한 거긴 하지만 초급 단계에서 이제 여러분이 조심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 나는 울어, 나는 힘들어, 이게 다 반말이잖아요. 지금 요 문법을 배우는 단계에 있는 학습자들은 아직 반말을 배우지 않았습니다. 반말을 한 중급 정도부터 배우거든요. 그러니까 초급 단계에서는 반말을 이렇게 제시하는 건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요자를 붙여서 높임말을 넣어주고요. 근데 이제 간혹 중도 입국 청소년이라든지 다문화 가정 자녀들을 위해서 가르치는 수업에서는 이 친구들이 실제 대화에서 반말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그 친구들을 위한 커리큘럼은 조금 달라야 합니다. 하지만 일반적으로는 이 정도 단계에서는 높임말을 쓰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요라고 붙이고, 여기도 보면 나는 슬프니까 하고 문장이 종결되잖아요. 이런 게 아니라 문장의 완전한 모습, 그러니까 슬프니까 울어요, 이렇게 완전한 기본형의 문장의 모습들을 다 보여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고치면 좋고요. 그 다음에 여기 운다, 뭐뭐다, 뭐뭐다, 이것도 구어체예요. 구어체 아, 구어체가 아니라 문어체죠. 문어체 문장들이라서 뭐뭐다, 이게 동사는 는다, 은다, 형용사는 은다, 이런 문어체 표현들은 중급, 3급 이후에서 배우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빼고 여기에 다 울어요, 뭐 요자를 붙여서 힘들어요, 이렇게 고쳐야 됩니다. 그리고 요런 내용들은 굳이 뭐 할 필요는 없겠죠. 자, 그 다음 조합 부분을 가르칠 때에도 여기 다 요를 넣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갈매기 이런 표현들은 어려우니까 이런 건 조심하시고, 그래서 뭐 명사 니까 들어가는 게 어떤 게 있을까요? 뭐 저는 학생이니까 매일 학교에 가요. 뭐 이 정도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바꾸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받침 유무에 따라서 형용사, 동사, 명사에 따라서 넣는데, 여기도 형용사, 동사 이런 말 하지 말고 형용사, 동사, 명사 요 정도 VAN 이렇게 하면 구분할 수 있습니다. 자, 1급에서 보통 1급 1A 정도 단계에서 1급 초반부 단계에서 동사가 V, 형용사 A, 명사 N이란 거 구분할 수 있으니까요. 네, 동사, 형용사 이런 말 넣으면 어려우니까 빼시고요. 그리고 여기 조합을 가르쳤으면 이제 조합에 대한 연습 문제가 여기 들어가야 됩니다. 여기 이 교안 작성자는 요거를 뒷부분에 넣으셨던데 앞쪽으로 당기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도 명사, 형용사, 동사 이런 거 다 빼시고, 네, 요런 것도 굳이 안 써도 되겠죠. 그리고 이제 불규칙을 잘 하셨어요. 불규칙을 이렇게 자세하게 넣는 거 좋습니다. 그런데 항상 불규칙이나 이런 제약들 이런 것들은 교재에 나와 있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항상 가르치셔야 됩니다. 그런데 내가 오늘 가르칠 그 문법 이전에 배운 불규칙이 있다면 그건 당연히 넣어야 되는데, 오늘 배운 불규칙 이전에 어떤 불규칙 배운지 여러분이 확인하시고 안 배운 불규칙이 있다면 넣으시면 안 됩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이 시옷 불규칙은 아마 이 니까 이후 단계에 배우는 거기 때문에 여기서 빼셔야 되겠죠. 이런 거 빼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니까를 학생들이 이렇게 불규칙을 이용해서 니까를 할 때 못하는 게 많아요. 그래서 틀린 오류 문장 이렇게 찾아서 고치라는 거 아주 좋습니다. 시옷 불규칙 빼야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학생들이 관심 있는 이런 그림 자료 넣는 것도 아주 좋습니다. 근데 여기는 조금 수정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문장 좀 다듬으시고 여기 좀 자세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수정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 교안 작성자가 아주 잘한 게 뭐냐 하면, 니까를 배우면 학생들이 먼저 질문합니다. 아오서랑 뭐가 달라요? 학생들이 배운 아오서도 이유고요. 니까도 이유예요. 그러면 니까와 아오서의 의미 차이를 설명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그래서 이 교안 작성자가 몇 가지 시도를 했는데 아주 잘했습니다. 자, 여기에 몇 가지 했는데 제가 이제 쉽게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여기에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아오서와 니까는, 자, 아오서, 네, 니까가 있는데요. 먼저 아오서는 앗, 엇 이렇게 과거 또는 get 이런 거하고 아오서는 결합할 수 없습니다. 네, 시제에 제약이 있어요. 근데 니까 같은 경우에는 앗, 엇, get하고 니까가 결합할 수 있습니다. 이게 큰 차이죠. 그래서 한국 사람도 아, 어제 추웠어서 옷을 두껍게 입었어, 이렇게 었어서 이렇게 많이 말하는데 사실 어서는 과거 시제랑 결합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과거를 어떻게 나타내나요? 문장 종결부에 어미에서 입었어요. 거기에서 이제 종결할 때 과거 시제를 나타내는 거죠. 그래서 요 차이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이 아오서 같은 경우에는 자, 여러분 평서형, 의문형, 명령형, 종결형 이런 게 있는데, 자, 시간 관계상 제가 좀 더 써보겠습니다. 자, 여기 한번 보시면 아오서 같은 경우에는 평서형, 의문형, 명령형, 종결형 중에서 명령형하고 청유형은 아오서랑 쓸 수 없습니다. 의문형, 평서형을 주로 아오서랑 쓰지요. 교수님, 그러면 수업 시간에 평서형, 의문형, 명령형, 청유형 이런 용어를 가르쳐야 됩니까? 아니, 굳이 가르치지는 않아도 돼요. 근데 뭐 이 정도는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니까 뭐 크게 가르쳐도 문제는 없습니다. 이제 이 정도 쓰면 학생들이 이제 영어나 자기 모국어로 번역은 하겠죠. 뭐 statement라든지 뭐 command라든지 이렇게 번역을 할 거예요. 네, 뭐 안 가르쳐줘도 됩니다. 그럼 뭘 가르쳐야 되느냐? 이렇게 실제 어미들을 가르치는 거죠. 아오요 습니다. 이게 평서형이고요. 뭐 아오요 습니까? 의문형. 명령형은 뭐뭐 해요. 아니면 뭐뭐 세요. 청유형은 뭐뭐 하자, 뭐뭐 해요. 그리고 뭐뭐 합시다. 이렇게 되겠죠. 자, 아오서는 다시 말합니다. 평서형, 의문형이랑 결합합니다. 그럼 니까는요? 니까는 사실 평서, 의문, 명령, 청유 모두 쓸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쯤 하면 이제 외국 유학생들은 이렇게 말할 거예요. 어? 교수님, 니까는 아까 과거 시제 아덧, get 이거 이제 미래 get이랑도 그냥 쓸 수 있고 문장 유형도 평서, 의문, 명령, 청유형이랑 모두 다 쓸 수 있어요. 그러면 나 오늘부터 아오서 안 쓸 거예요. 니까만 쓸 거예요. 이렇게 될 수 있겠죠? 맞죠? 아오서는 제약이 많이 있는데 니까는 제약이 없으니까요. 그런데 이제 여기에서 중요한 게 뭐냐 하면 자, 니까 같은 경우에는 언제 주로 사용하냐면 이제 좀 제가 쉽게 설명하겠습니다. 강조할 때 사용할 수도 있어요. 어떤 내가 말하고자 하는 어떤 이유를 강조할 때. 그래서 때로는 예의가 없는 느낌을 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언제 하냐면 화가 났을 때 말하기도 하고요. 막 답답할 때 니까를 쓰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실제 대화에서 싸울 때 어떻게 하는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야, 너 왜 화나? 아, 네가 뭐만 했으니까 내가 그러지. 뭐 그때 니까를 쓰지 아오서를 쓰진 않잖아요. 그래서 이 니까를 쓸 때는 때로는, 이게 항상 그런 건 아닙니다. 때로는 이제 강조할 때 사용하기 때문에 때로는 예의 없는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자, 이제 여기서 말하는 게 화용 정보라는 건데요. 이제 그 해당 문법들을 어떤 상황에서 쓰는지 그런 것들이 화용 정보예요. 그래서 이 니까는 때로는 예의 없는 느낌을 줄 수 있어요. 그러면 반대로 아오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공손하게 말할 때 아오서를 쓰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쓸 데가 없는데 미안해요라든지 고마워요 이런 거 있죠. 이 미안해요, 고마워요는 대부분 예의가 필요한 상황이에요. 공손하게 말해야 되죠. 이런 상황에서는 대부분 니까를 안 쓰고 아오서를 씁니다. 이거 정말 중요한 거예요. 이거 웬만하면 수업 시간에 잘 안 배워요. 이까지 화용정보까지는 안 배웁니다. 그래서 이런 걸 안 배운 학습자들이 어떤 오류문을 만드냐 하면 선생님 잘 가르쳐 주셨으니까 고마워요 이렇게 말해요. 여러분 잘 가르쳐 주셨으니까 고마워요. 어? 아까 제가 말한 그런 어떤 화용 정보들을 가르치지 않은 상태에서 이 문장이 틀렸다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어색하죠. 한국 사람들은 잘 가르쳐 주셨으니까 고마워요 이런 말 안 씁니다. 그렇죠. 왜냐고요? 미안해요, 고마워요 같이 공손한 표현을 쓸 때는 아오서랑 같이 쓰기 때문이죠. 그래서 영어에서 I'm sorry, 뭐 blah blah blah, thank you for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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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한국어로 번역하면 모두 아어서 고마워요, 아어서 미안해요 라고 번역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정도 알았죠. 그러면 이제 니까는 요 니까의 요런 어떤 부분도 얘기해 주시고 이제 아오서랑 비교하는 걸 얘기해 주셔야 되는데, 그래서 요 아어서 미안해요, 아어서 고마워요 이것도 같이 얘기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요런 게 니까 수업 시간에 추가적으로 팁으로 학생들한테 가르쳐 주면 요런 거 아주 좋아합니다. 실제적인 거거든요. 그래서 요런 거 참고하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그래서 이제 교안 작성자가 이렇게 보면 지 마세요, 아오 보세요는 니까랑 같이 뭐 쓸 수 있어요. 아오서는 안 돼요. 이렇게 말했는데 반은 맞고 반은 틀린 게, 제가 아까 아오서랑은 명령, 뭐뭐 세요랑은 쓸 수 없다고 했죠. 근데 그냥 세요와 아오서는 쓸 수 없다 이렇게 하면 되는데 지 마세요, 아오 보세요 이렇게 한정했어요. 그러면 그냥 뭐 공부하세요, 조용하세요 이런 세요가 있잖아요. 얘들이랑은 쓸 수 없느냐? 그런 문제가 생기죠. 그러니까 이렇게 지 마세요, 아오 보세요가 아니라 그냥 뭐뭐 세요와 쓸 수 없다 이런 식으로 하는 게 더 적절한 표현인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연습 문제가 이렇게 다양하게 있는 거 너무 좋고요. 그리고 요런 것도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요런 지금 여기에 보시면 요거는 의미에 대한 연습 문제고 요거는 형태에 대한 연습 문제죠. 그래서 요 형태에 대한 연습 문제는 조금 앞부분으로 빼시면 좋겠습니다. 아까 조합 이후에 넣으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친구와 왜 니까를 이용해서 이야기해 보세요 했는데 뭐 이런 거 정도는 적절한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아오서와 니까를 비교해서 니까 수업 시간에 가르쳐야 된다는 거 말씀드렸고요. 전체적으로 교안의 가독성도 좋고 반드시 넣어야 될 내용들도 착실하게 잘 넣으신 좋은 교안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부분만 수정해서 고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